안녕하십니까, 모사입니다. 오랜만에 제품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초합금, 뉴건담, 후쿠오카 버전 뉴건담이고요. 이번에 구매를 하게 돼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체가 있고요. 본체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는 준수합니다. 준수하게 생겼죠. 디자인 자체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얼굴은 rg 버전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도 뭔가 여전히 좀 원래 뉴건담 얼굴 느낌하고는 살짝 다르다고 생각이 됩니다. 턱이 아마 좀 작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뉴건담 본체고요. 구성품은 제가 지금 빼다가 말다가 해서, 이렇게 이제 바주카포 빔샤벨, 아니, 빔라이플 빔샤벨, 그 다음에 이제 빔샤벨 거치용, 그 다음에 이제 롱핀 판넬, 이펙트, 쉴드도 빼놨네요. 쉴드, 백팩, 조인트 이렇게 돼 있고요. 두 번째 판에는 액션 베이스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액션 베이스용 이렇게 조인트와 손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뒤에 스위치, on off 할 수 있는 스위치를 조작할 수 있는 부품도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손은 주먹진 손 한 세트, 라이플용 손 한 세트, 그 다음에 편손이 한 세트, 그 다음에 샤벨용 손이 한 세트인데, 샤벨용은 이게 엄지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이상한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마음에 안 듭니다. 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백팩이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여기 롱핀 판넬 이렇게 가동부가 있습니다. 가동부 이렇게 옆에 어깨 쪽으로 이렇게 빼서 이제 이런 식으로 쓰게끔 돼 있어요. 요게 이제 금속 부품입니다. 그래서 다시 접어서 거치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 요걸 일단 장착을 하겠습니다.
장착을 했고요. 자, 빔샤벨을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빔샤벨을 등에 하나, 그 다음에 이제 팔뚝에 하나. 팔뚝거는 장갑을 밀고 이렇게 당겨주고 집어넣고 넣고 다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보조 빔샤벨까지 장착이 완료됐고요. 롱핀 판넬이 당연히 이제 조합금이니까 가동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날개 부분들이 이렇게 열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윗부분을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날개를 잡아 당기면 역시 이렇게 작동을 해서 발사 상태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펙트 파츠가 있죠. 이펙트 파츠를 요 홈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살짝 눌러주시면 이렇게 딱 맞춰서 발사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크죠. 한 화면에 안 닿을 정도로 본체 거의 2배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그리고 일단 요건 빼, 그 다음에 이렇게 빔샤벨이 아예 이펙트 파츠가 꽂힌 게 또 별도로 이렇게 두 자루가 들어 있습니다. 당연히 빠져요. 그러니까 요 빔샤벨 손잡이 부품은 두 개가 들어있는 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뒤에 이게 좀 잘 빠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빔 라이플이 있고요. 빔 라이플은 여기 손잡이 구멍이 있고 뒤에 뭐 거의 똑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빼시면 수납용 조인트 이렇게 보이시죠? 수납용 조인트가 있습니다. 예, 뭐 전체적으로 도색, 그 다음에 이제 실, 이런 마킹 같은 거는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바주카포가 있고요. 역시 슬라이드 신축 기믹이 있고 손잡이에 구멍 뚫려 있고, 예, 뭐 그냥 RG입니다. 요게 이제 요 부분이 센서 부분인데 이게 도색이 안 되어 있는 게 좀 아쉽네요. 안에는 구멍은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뚝형 조인트죠. 팔뚝형 조인트가 있고요. 기타 요거는 이제 뭐 베이스의 무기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들입니다. 요거는 따로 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예. 뭐 귀찮기도 하고 뭐 이런 조인트들도 마찬가지고요. 아, 쉴드. 예, 쉴드가 있습니다. 마킹도 잘 돼 있고 안에 구조도 그렇고 좀 이게 슬라이드 이렇게 기믹이 있는 게 좀 특이하죠. 예, 그리고 뭐 디테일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네요. 초합금이 메탈 빌드보다 좀 아랫등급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지 디테일이 뛰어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각부 가동 부위를 좀 살펴볼까요? 자, 얼굴부터 보겠습니다. 얼굴은 그냥 일반적인 기본적인 가동이에요. 돌아가고 살짝 걸리긴 하지만 각도를 틀어서 이렇게 돌리면 예, 돌아갑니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돌리고 돌리면. 그리고 머리 드는 정도, 숙이는 정도. 야, 아, 참, 안테나가 하나가 더 예비로 더 들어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어깨 부분인데 논란의 어깨죠. 뭐 아실 겁니다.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 이 어깨 장갑이 요 어깨에 금속 파츠랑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게 이쪽에서 이렇게 딱 뭐 막혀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으로 밀려버립니다. 그래서 이 어깨가 잘 안 맞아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거를 이제 보통 이렇게 잡아주긴 하는데 잡기도 불편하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이 부분들이 이렇게 열리고 이런 부분. 이제 후쿠오카 버전처럼 요 팔만 이것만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그 후쿠오카에 있는 실물 크기, 그 입상이 어깨를 가동시킬 수 없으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편법적으로 그렇게 한 건데, 그게 제품에 구현되어 있는 게 구현되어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아시다시피 제품은 별로 도움이 되는 그런 기능이 아닙니다. 좋지도 않고요. 지금 이 어깨가 이쪽에 맞았었는데 잠깐 어제 만지면서 이게 틀어졌어요. 결국엔. 그래서 이따가 이거를 다시 맞춰야 될 것 같은데 귀찮습니다. 그리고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예, 금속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안쪽도 금속 파츠로 되어 있고요. 잘 안 보이실 것 같긴 한데 금속 파츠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깨가 이 장갑이 위로 이렇게 들리는 기믹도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들리는 기믹이 있죠. 그리고 팔뚝이 이렇게 올라가집니다. 당연히 이쪽 부분이 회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군데가 관절인데 문제는 이 부분 관절이 굉장히 빡빡해요. 그래서 밑에 거는 이렇게 금방 꺾이는데 이게 꺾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꺾으면 완전 접힘이 되고, 뭐 보기에는 그렇게 좋지 않는 <laughs> 꺾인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피려면 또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합금류는 이렇게 힘들어요. 그래도 메탈 빌드보다는 좀 만지기는 괜찮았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이 어깨를 한번 잡고 갈게요. 이게 너무 틀어져서 잠시 끄고 잡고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허리 쪽인데요. 허리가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회전하는데 걸리죠? 예, 안 돌아갑니다. 왠지 모르겠어요. 안 돌아갑니다. 공간은 있는데 안 돌아가요. 이게 빡빡해서 그런 건지 어디 걸리는 부분은 없는데, 예, 안 돌아갑니다. 예. 그리고 백팩, 이게 백팩도 구조가 참 허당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제 봉인실을 풀게끔 되어 있고, 요거를 열면 불이 들어옵니다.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스위치 on을 한번 해볼게요. 빨리 보여드린 이유가 너무 약해서요. 여기 이제 요 부분, 눈 부분 이렇게 들어옵니다. 좀 확인을 하려면 조명을 끄고 좀 어두운 상태에서 보면, 희미하게 들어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예. 그래서 아마 이것 때문에 그 허리 가동이나 이런 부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차라리 빼고 허리 가동을 넣어주는 게 나을 뻔했어요. 불빛이 너무 약합니다. 예, 지금은 불빛이 없죠. 다시 조명을 켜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보시다시피 허리가 그렇게 많이 움직이진 않습니다. 분명히 움직일 것 같은 유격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이게 다예요. 그래서 초합금류는 참 가동은 포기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보시면 이제 뒷스커트도 가동을 하고요. 이렇게 다음에 옆 스커트도 시원하게 가동을 합니다. 예, 예, 앞 스커트도 불관절로 크게 가동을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관절이, 이게 스커트를 빼고 설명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 이런 부분은 다 모양이에요. RG처럼 연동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게 라쳇 관절로 이렇게 딸깍딸깍딸깍 소리가 나죠. 그래서 꽤 올라갑니다. 그리고 무릎도 라쳇인데 라쳇 관절 위로 이제 여기 하나가 더 있죠. 그래서 2단으로 꺾여서 무릎도 이 정도까지는 꺾이게 됩니다. 근데 뭔가 좀, 이렇게 이쁘게 꺾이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벌리는 각도는 이 정도. 근데 요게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축이동 기믹 그런 거는 없어요. 그냥 합금 내에, 요게 합금이고 합금 내에 그냥 관절만 들어있기 때문에 별다른 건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동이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RG에서 가동 부분을 막고, 합금화 시킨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도 당연히 움직이거나 그러지 않아요. 몰드만 돼 있을 뿐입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이 부분도 뭐 열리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뒤에 버니어 같은 경우도 열면 굉장히 <laughs> 휑합니다. 여기 부분이, 썰렁하죠. 좀 여기도 뭐 이렇게 열리는 기능이 요 앞부분만 살짝 가동을 하고요. 이 무릎이 좀 약해요. 그래서 잡고 있으면 꺾입니다. 이게 라쳇이 튼튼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발목 여기 관절이 있고요. 이렇게 관절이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관절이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앞코가 살짝 움직이는 정도. 여기가 뒷발이 이렇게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가동이 전부 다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포즈를 몇 번 잡아봤는데 포즈 잡는 것도 그렇게 쉽지도 않고요. 딱히 포즈가 그렇게 멋있게 나오지도 않습니다. 좀 애매해요. 아까 말씀드린, 뭐 쉴드는 어차피 채우는 방식이 똑같기 때문에 가동하고 이런 부분 똑같습니다. 예, 똑같으니까 요거는 이제 별도 설명 안 드리고, 라이플 손도 마찬가지겠죠. 예, 주먹을 빼고 한번 꽂아 볼게요. 라이플 손도 특이하게 요 손 안에 돌기가 재현이 돼 있습니다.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보통 제가 메탈 여기 안에 보이시죠? 이렇게 핀 고정용 돌기. 예, 메탈 빌드나 메탈 로보톤에선 그런 게 없었는데 얘는 이렇게 고정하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이 손 고무가 더 약해서 그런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정을 조금 더 시켜줄 수가 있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이게 문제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발사할 때는 이게 뒤로 빼고, 이거 세워둘 때는 얘를 슬라이드를 밀어야 돼요. 밀고 요 부분을 열어야 됩니다. 요 부분을 이렇게 열고 스토퍼를 열고, 여기 스토퍼를 열고요. 초점이 안 잡히네. 예, 이렇게 열고 얘를 슬라이딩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이게 쭉 부드럽게 나오는 구조로 안 돼 있어요. 불편합니다 이게. 예, 이게 날개가 옆에 있으니까 부러질까봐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딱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서. 그러고 나서 이제 백팩 부분에서 요 중간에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집어넣은 다음에 슬라이딩을 이렇게 쭉 쭉 이렇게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부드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꽂아 놓고 하면 이렇게 세울 수가 있고, 물론 이제 그 도색 까진 방수용으로, 아이고, 여기 받침대가 있습니다. 받침대가 있어서 이렇게 이제 더 안정적으로 거치해 줄 수는 있어요. 예, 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아시다시피 RG용이에요. RG용은 아예 그냥 홈이 따로 파져 있습니다. 홈이 따로 파져 있어요. 그래서 고정하는 부분의 위치가 틀리거든요. 근데 이게 슬라이딩 기믹이 더 진보된 기능인 것 같은데 불편해요. 불편해서 그냥 가볍게 이렇게 하고 빼고, 그쵸? 여기에 홈에 꽂아서 슬라이딩 기믹을 넣어 놓으니까 이걸 조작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이게 백팩을 빼고 해야 돼. 차라리 뭔가를 하려면, 이 백팩도 좀 고정성이 그렇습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이걸 뺀단 말이죠. 빼면 이 슬라이딩이 또 같이 밀려 내려와요. 그래서 얘를 일단 빼놓고 다시 얘를 뒤로 밀어야 되는데, 레일이 튀어나와 있으니까 오히려 이 부분 밑에 부분도 더 깔끔하지도 않아요. 그쵸? 더 튀어나왔으니까 뭐 필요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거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개발자 좀 머릿속에 궁금합니다. 예, 말씀드릴게요. 여기를 눌러서 같이 밀어줘야 이런 식으로 움직인단 말이죠. 집어넣을 때도. 예. 그래서 이제 손도 아프고, 불편합니다. 굉장히 불편해요. 예, 일단 요거까지 같이 보고 이제 RG랑 전체적으로 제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세 가지 제품을 같이 보는데요. 네, 초합금, RG, 엔트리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초합금은 100대1 사이즈가 안 됩니다. RG랑 큰 차이가 없죠. RG는 물론 144대 1인데 약간 오버사이즈로 나왔어요. 정확하게는 뭐 140대 1이나 135대 1 정도 될 거예요. 요거는 아마 한 120대 1이나 110몇 대 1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트리 등급, 네, 엔트리 등급이 이렇게 있고요. 근데 보면은 엔트리 등급이 조금 RG보다 작긴 해요. 예, 그래서 단순하게 이제 비교를 해보면 엔트리 등급은 뭐 기본 뉴건담 디자인이니까 요건 일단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RG 디자인을 그대로 갖고 온 초합금이에요. 물론 이제 얼굴은 좀 다릅니다. 다른데 이게 얼굴도 RG가 훨씬 잘 움직여요. 예. RG는 요 페이스 슬릿이 좀 짧은 게 그래서 누건담스럽지가 않고, 요거는 요 턱 부분, 빨간 턱이 좀 너무 작아요. 기본 누건담보다. 얘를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얼굴 크기에 비해서 빨간 턱 부분이 좀 크죠? 얘네들은 좀 작습니다. 그래서 누건담 특유의 얼굴이 아니에요. 살짝 아쉬운 부분이고, 어깨나 이런 부분 보셔도 들고 가까이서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예, RG의 디자인을 그대로 갖고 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RG처럼 더 맞지도 않아요. 딱 맞지도 않고 어깨 고정성도 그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품의 고정성이 좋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전체적인 고정성은 당연히 초합금이 좋죠. RG는 뭐 많이 쪼개놔서 후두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흡사합니다. 약간 다른 부분들이 존재를 하긴 하지만, 예, 거의 똑같은 디자인. 그렇죠? 뭐 그냥 인치업만 시켰다고, 사이즈업만 시켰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예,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죠? 부분 구성, 팔뚝 디자인, 예, 전부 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가동성은 RG의 압승이 되겠습니다. 뭐 가동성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이제 간단하게 좀 비교를 해봤고요. 제가 이제 초합금을 산 이유는 메탈 빌드가 너무 만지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리고 이제 메탈 빌드는 하이뉴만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예, 뉴건담 디자인이 완성품이 필요하다. 뭐 완성품 제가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더블 핀 판넬 버전의 메탈 로보톤도 있고 양산형 뉴건담도 있었는데 좀 큰 사이즈의 뉴건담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구매를 했고요. 근데 이제 MG랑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확연히 작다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요건 버카니까 조금 느낌은 틀리죠. 벌써 후두둑이 돼버렸어요. MG는 후두둑이 돼버렸어요. 자, MG랑 보시면 상당히 크기 차이가 많이 납니다. 원래대로라면 MG랑 사이즈가 똑같아야 되겠죠. 22m 두부 정도로 가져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거의 한 20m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초합금은 처음 사본 건데 논스케일이긴 해요, 완성품이. 근데 아쉬운 거는 메탈 빌드 같은 경우도 약간 오버사이즈지만 어쨌든 100대1 기준으로 나오는데 조금 어정쩡한 사이즈 기준으로 나왔다. 조금 아쉽습니다. 그냥 똑같이 요만큼만 더 키워서 나왔으면 이제 같이 전시하거나 이럴 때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좀 상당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 전에 제가 뉴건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렇게 가토키 버전에 이렇게 많이 패널 라인이 들어가 있고 부품이 분할된 방식보다는 이런 디자인을 더 좋아합니다. 예. 물론 RG랑 비교해서 보시면 당연히 최신 디자인, 최신 프로포션을 갖고 있는 RG가 훨씬 이쁩니다만, 개인적으로는 원작 지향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초합금이 RG 디자인이 아니고 특이하게, 특이하게 이제 그 뭐라죠? 후쿠오카에 서 있는 입상과 틀리게 원조 뉴건담 디자인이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기본 원작 디자인이었으면 좋겠고, 상태로 봐서 이게 얼마나 팔렸는지 모르겠지만 도색만 바꾸고 어깨 장갑만 변경시키고 핀 판넬로 바꿔주면 그냥 뉴건담이 되기 때문에 혹시 그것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와 함께 그렇게 돼서 더더욱 애매한 사이즈가 조금 아쉽게 생각이 듭니다. 가동성은 아까 말씀드린 RG 쪽보다는 좀 떨어지긴 하지만 뭐 합금도 많이 쓰였고 무게도 상당히 묵직해요. 그리고 이제 완성품이라는 그런 거기 때문에 피규어, 그쵸, 스태츄 때문에 오히려 프라 모델보다는 그런 부분은 좀 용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뉴건담, 기본 뉴건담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사이즈가 애매해서 요 시리즈를 계속 사지는 않을 것 같고 아마도 메탈 빌드 쪽으로 살 것 같은데, 요즘 아시다시피 메탈 빌드 가격이 미친듯이 올랐죠. 예, 뭐 캠퍼나 프로비던스 같은 경우 50만원이 넘어가는 정가 기준 넘어가기 때문에 메탈 빌드도 좀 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찍어서 다시 또 어설퍼졌는데요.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상으로 짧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